케이비에스 사장 해보겠다고 나선 사람이 서른 명입니다. 이들 중에는 과거 한나라당 편에 서서 방통위원, 방통심의위원을 지냈던 인사부터 케이비에스 사내에서 각종 보도 통제 논란을 일으켰던 인사들까지 다수의 문제 인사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여당 추천 이사들이 절대 다수인 현재의 케이비에스 이사회 구조에 특별 다수제라는 독주 견제 장치까지 도입이 무산된 상황이어서 낙하산 사장 임명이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입니다. 강신혜 피디가 보도합니다.
케이비에스 사장 공모 신청이 마감됐습니다. 지난 십 일 길환영 전 사장 해임으로 공석이 된 케이비에스 사장 자리를 차지해보겠다고 전현직 케이비에스 출신 스물두 명을 포함해 총 서른 명이 지원했습니다. 이들 중 홍성규 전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 권혁부 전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부위원장, 강동순 전 방송위원회 상임위원, 고대영 전 케이비에스 보도본부장이 상대적으로 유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 네 명의 후보는 이천십이 년 시월 케이비에스 차기 사장 공모 때 케이비에스 노동조합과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 양대 노조가 부적격자로 꼽았던 인사들입니다. 홍성규 씨는 이천십일 년 당시 한나라당 추천으로 방통위 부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올해 삼월 종편 삼 사 재승인 의결에 앞장섰던 홍성규 씨는 종편 심사 최종표 공개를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권혁부 전 방심위 부위원장은 이천칠 년과 이천팔 년 케이비에스 이사로 재직할 당시 한나라당 입장을 대변하며 방송 내용에까지 개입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강동순 씨는 참여정부 시절 방통위 전신인 방송위에서 한나라당 추천 몫으로 상임위원을 지냈습니다. 강 씨는 지난 이천칠 년 한나라당 국회의원 등과 술자리에 모여 호남 비하, 정원 유착 등의 발언을 했고 이 발언이 담긴 이른바 강동순 녹취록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고대영 전 보도본부장은 기자협회로부터 불공정 방송의 주도자라는 비판을 받았고 케이비에스에 재직할 때 불신임 투표를 통해 이천십일 년 보도본부장에서 결국 물러났습니다. 이 밖에도 논란이 되고 있는 후보자가 있습니다. 이화섭 전 본부장은 이천십 년 보도제작국장으로 있을 때 추적 육십 분 사 대 강편의 불방을 주도한 것으로 지목된 인물입니다. 이정봉 전 보도본부장은 김인규 사장의 취임을 지지하는 모임 수요회의 회장이었고 김 사장 취임 이후 보도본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사회는 여권 추천 인사 일곱 명, 야권 추천 인사 네 명, 총 열한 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사 삼분의 이 이상인 여덟 명이 동의해야 하는 특별다수제와 사장 추천위원회는 이번에도 도입이 무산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양대 노조와 야당 측 이사들이 요구해온 특별다수제 등은 어제 열린 임시이사회에서 표결 끝에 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사장 선임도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과반수 여섯 명의 찬성으로 의결됩니다. 이사회는 내일 서류 심사를 통해 후보자를 열 명 이하로 추리고 오는 십 일 전까지 한 명의 후보를 결정해 대통령에게 임명 제청을 하게 됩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